안녕하십니까, 워르티비입니다. 아, 코로나 무섭습니다. 이제 밖에서도 마스크를 꼭 쓰고 다녀야 됩니다. 조지아 티빌리시고요. 오늘 드릴 얘기는 유럽 고속도로입니다. 고속도로 잘 아시겠지만 첫 번째 무료 있고요. 두 번째 우리나라처럼 톨게이트 방식이 있고, 세 번째 비넷이라는 스티커를 붙여갖고 가는 게 있습니다. 다른 건 다 문제가 아니고 이 비넷이 문제. 비넷, 비넷, 이 비넷, 네? 이 비넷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. 예. 이게 문제예요. 이게 이게 왜 문제냐면, 이제 러시아는 무료고 북유럽도 무료고, 아, 로, 노르웨이가 이제 구간별로 이제 전자택을 쓰고 있는데, 뭐 전화 번호판이 한글이다 보니까 인식을 못해서 그냥 지나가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. 예, 뭐 그렇습니다. 예. 근데 이 비넷이 왜 문제냐면, 이제 독일까지도 무료고요. 예, 독일에서 이제 체코를 넘어갈 때 이제 비넷 붙여야 되는데, 이거를 안 붙이면 바로 단속이 되고 한 이십 배 정도, 예, 벌금을 맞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붙여야 되는데, 독일에서 체코 넘어가는 국경이 별다른 표시가 없어요. 그냥 멍 때리다 보면 그냥 쓱 넘어가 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렸다가 국경 넘자마자 첫 번째 휴게소에서 이걸 사서 붙여야 돼요. 그죠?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휴게소 지나자마자 그 다음부터 바로 단속이 시작이 돼요. 아, 특히 또 스위스, 독일에서도 넘어갈 수 있고, 프랑스는 또 이제 톨게이트 우리나라랑 비슷한 방식이요. 그래서 모르고 쑥 비넷 지역으로 들어가면 바로 이제 단속이 걸리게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는 좀 이거 비넷은 사서 잘 붙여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비넷이 이렇게 여기, 여기 위치 있고 저기, 저기 뭐 위치가 있어요. 스티커를 사면 어디에 붙여야 된다라고 명시되어 있는데 그 위치에 붙이지 않으면 그것도 단속입니다. 예. 여기 붙여야 되는데 저쪽에 붙여 있다. 그것도 단속이고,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실수를 하는 거냐, 사갖고 붙인다는 그 인식을 별로 못 하시고 그냥 꽂아 놓으시거든요. 나 샀다. 안 돼요. 다 걸린다. 또, 또 어디가 있냐? 스위스 가실 때 조심하시고, 체코 가실 때 헝가리 조심하시고, 오스트리아, 오스트리아도 마찬가지로 비넷이고, 예, 그렇게 조심하시면 되고, 발칸으로 들어와서 갑자기 불가리아가 또 비넷을 해요. 보스니아, 헤르체고비나, 뭐 이렇게 크로아티아 뭐 이런 데는 안 하다가 또 이렇게 세르비아도 안 해요. 근데 불가리아에서는 하는데, 불가리아는 이게 딱 들어가면 고속도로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나요. 그냥 국도 같은데 그게 고속, 고속도로예요. 예, 그래서 그 휴게소를 예, 한 번에 들어가서 또 사야 돼요. 불가리아 같은 경우에는 자동 판매기로밖에 팔질 않아요. 잘못하면 바로 단속에 걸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나머지는 뭐 공짜 그냥 다니면 되고, 톨게이트는 그냥 돈 내면 되잖아요. 그죠? 예, 큰 문제는 없는데, 이 중요한 데 한데 한 곳 빼먹었다. 슬로베니아. 도로는 똑같아요. 가다 보면 바로 슬로베니아에서 사셔야 돼요. 예, 그러니까 잘 봐야 돼요. 이 국경 표시를 잘 보셔야 되고, 슬로베니아도 마찬가지로 국, 국경 넘고 바로 휴게소에 있고, 휴게소 나오자마자 안변에서 단속을 시작하고 있어요. 예, 안 사면 바로 열 배, 스무 배 내셔야 된다. 오늘은 유럽 고속도로 가실 때 단속되지 않는 비내, 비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아, 그럼 또 뵙겠습니다. 안녕.